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임스입니다. 오늘도 Basic Grammar in Use Unit 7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 이제 this, that, these, those 이렇게 나왔죠. 일단 발음부터 좀 볼까요? 자, this라는 건 이제 th 발음이 들어갔죠, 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the 발음인데요. 혀가 반드시 그 두 이 사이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the, the 이렇게 꼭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면 this. 연습하실 때는 혀를 이 사이에 물고 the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좀 흉하죠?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단어로 발음해 보면 this, that, these, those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되시면 이제 뭐 this is, that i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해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this, that 이거 다 알잖아요. 가까이 있는 건 this, 멀리 있는 건 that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 근데 복수일 때는 these, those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회화를 할 때 바로바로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몸으로 익어야 돼요. This is a mouse. That is a clock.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these are nice shoes. 이런 식으로. Those look nice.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자, 이게 이제 예를 보겠습니다. Do you like this picture? 이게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Do you like this picture? 이렇게 하는 거죠. Do you like this picture? 이렇게. 그 다음에 보면 These flowers are for you. 이렇게 하면서 이제 flower를 이제 한 다발 들고서 These flowers are for you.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hat을 보면은 자, 멀리 있는 거. Do you like that picture? 이렇게 하죠. Do you like that picture? 이렇게. that일 때는 that 이렇게 약간 먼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Do you like that picture? 이렇게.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사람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 있죠. Those people 이렇게. 그래서 who are those people? 저기 있는 저 사람들. Who are those people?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약간 이렇게 뭐 이게 약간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몸에 완전히 익히셔야지 내 언어가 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B를 보면은 자, this나 that, these나 those가 여기 보면은 with a noun, 그러니까 이제 뒤에 명사를 같이 쓰는 거죠. 그렇게 쓸 수도 있고 or without a noun, 뒤에 명사 없이 그냥 단독으로 this, that 이거 단독으로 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일단 명사랑 같이 쓰는 걸 한번 예문을 볼게요. This hotel is expensive, but it's very nice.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그래서 this hotel 이렇게. 그 다음에 who's that girl? 저 여자애 누구니? 이렇게 했죠. That girl 이렇게. Do you like these shoes? 이제 앞에 있는 shoes를, 가까이 있는 shoes를 가리키면서 Do you like these shoes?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랬더니 그러면서 자기 신발을 갖고 얘기하는 거군요. 예, 자기 신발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Do you like these shoes? 또는 뭐 앞에 이렇게 내놓고 보여주면서 Do you like these shoes? I bought them last week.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I bought, bought. 발음이 이제 bought인데 I bought them. I bought them last week. 그 다음에 those apples. 예를 들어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근데 이제 테이블 위에 이제 사과들이 좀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 those apples 약간 떨어져 있을 경우에 those apples look nice. Can I have one? 나 하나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명사 없이 쓰는 경우. 자, 보겠습니다. 명사 없이. This나 that 단독으로. This is a nice hotel, but it's very expensive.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excuse me, is this your bag? 이게 당신의 가방입니까? Is this your bag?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랬더니 oh yes, thank you. 이렇게 했고요. Who's that? 그냥 저기 있는 어떤 사람을 보고 who's that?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렇게 그냥 끝났고 그거는. 그 다음에 which shoes do you like better? 이렇게 얘기했죠. 자, 어떤 신발들이 더 좋냐, 마음에 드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Which shoes do you like better? 그러면서 these or those. 여기 있는 이것들이냐 아니면 저기 있는 저것들이냐 이거죠. These or thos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at의 쓰임을 좀 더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that의 쓰임, 그러니까 이제 저것 이거 말고 다른 의미의 that이죠. 이거는 이제 something that has happened. 방금 일어난 일에 대해서 that을 쓰는 경우입니다. I'm sorry, I forgot to call you. 아, 너한테 전화하는 거 잊어버린 거 미안해. 그랬더니 that's alright. 그거 괜찮아. 일어난 일에 대해서 그 일어난 일을 that이라고 지칭해서 that's alright. 그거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다른 예입니다. That was a really nice meal. 방금 먹었죠. 그 식사를 했죠. meal이 식사니까 방금 먹은 식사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That was a really nice meal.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누구 집에 초대를 받았거나 이제 식사를 대접받고 나서 That was a really nice meal. 이렇게 이제 감사를 표시할 때 쓰는 말이죠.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또 that의 또 다른 쓰임입니다. What somebody has just said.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막 한 얘기, 그걸 that으로 이제 표현하는 거죠. You are a teacher, aren't you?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선생님 아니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Yes, that's right. 당신이 말한 그 말, that, 그게 right, 맞다는 거죠. That's right. 이렇게. Mark has a new job. 마크가 이제 새로운 직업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랬더니 he does. 그가 그래, 가지고 있어. 이런 얘기죠. He does. 가지고 있어. I didn't know that. 그걸 몰랐다. 네가 말한 그 사실을 몰랐다. I didn't know that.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I'm going on vacation next week. 그랬더니 oh, that's nice. 그래, 네가 휴가를 간다. 그것을 받아와서 that's, 그것이 nice하다. That's nice. 이렇게 표현한 거죠. 사실 이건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다 쓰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특별할 건 없는 건데요. 그 다음에 D를 보겠습니다. 아, 요거 좀 잘 아셔야 되는데 전화를 할 때 그 전화를 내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상대방한테 나를 말할 때도 I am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면 "Oh, hello, I'm Jeremy" 이렇게 하지 않죠. "Hello, this is Jeremy" 이렇게 하죠. 예. 왜 this is라고 할까요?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 사람은 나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목소리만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지 제 목소리만 가지고 모를 수 있죠. 그래서 당신이 듣는 그 목소리, 이 목소리, 이 목소리, this, 이 목소리가 제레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this is Jeremy 이렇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방한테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죠. 그거에 대해서도 this라고 하는 거죠. 지금 듣고 있는 이 목소리가 is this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예문에서 보면 is this Sarah 이렇게 얘기를 했죠. 누가 전화를 걸었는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세라 같아요. 그러면 is this Sarah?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이 목소리가 세라입니까? 세라니? Is this Sarah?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전화 영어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we use this is to introduce people. 이건 우리가 아는 거죠. 이분은, 이 사람은 할 때 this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예문을 보면 Bill을 불러놓고 this is Chris 이렇게 했죠. Bill을 불러놓고 예, 크리스를 데려갔죠. 그다음 Bill한테 소개를 하는 겁니다. 크리스를. Bill, this is Chris 이렇게 이제 소개를 했죠. 그랬더니 빌이 이제 얘기를 하죠. Hello, Chris 이렇게 얘기를 했죠. Nice to meet you. 그랬더니 Hello, 크리스도 Hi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건 뭐 잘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해설을 마칠 텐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this, that, these, those가 완전히 몸에 체화돼야 됩니다. 그냥 한국말 뜻을 뭐 이것저것, 뭐 이것들 저것들 이렇게 알고 있어 가지고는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공부했지만 사용을 못 해왔잖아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 말을 명심하시고 몸에 완전히 익히시기 위해서 this, that, that, 뭐 these, those 이걸 갖다가 자꾸 연습을 해보셔서 완전히 내 몸에 익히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영어 표현이 다 마찬가지예요. 한 단어라도 그렇게 익히시지 않으면, 몸으로 체화시키시지 않으면 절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사용하기가. 꼭 명심하시고요. 이게 바로 느낌 영어의 키포인트입니다. 이걸로 그럼 마치겠습니다. 느낌 영어 제레미쌤입니다. 감사합니다.